애국 국민의 마음을 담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님들의 뜻을 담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개혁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의 국민사랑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한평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헌신하셔서 대한민국을 세계 일 등 국가의 반열에 올리신 위대한 지도자이시자 세계사의 길이 남을 혁명가이신 박정희 대통령님의 탄신 백오 주년을 기념하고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하고 개혁적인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의 건강과 명예회복을 위해 이곳 달성사저에 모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은 오일육 혁명을 통해 전 세계의 역사상 그 어떤 정치가 사상가도 하지 못한 위대한 정치혁명, 경제혁명, 사회혁명, 산업혁명, 문화혁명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세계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한각의 기적을 남기셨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파 국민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탄신 백오 주년을 맞아 전 세계가 추앙하고 존경하는 박정희 대통령님의 업적을 기리고 박정희 대통령님의 반공정신, 애국정신, 그리고 혁명정신을 계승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거짓과 불의의 가짜 촛불 세력, 배신 세력에 의해 권력 찬탈 당하시고 무려 천칠백삼십칠 일간 상상할 수 없는 고초를 겪으셨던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국민의 품으로 오신 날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목 놓아 소리쳐 울었고 그리고 한없이 기뻤습니다. 지난 오 년간의 진실과 정의의 태극기 투쟁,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 운동은 자랑스러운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역사 그 자체였으며 당당한 태극기 혁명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이자 가장 개혁적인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을 온전히 지켜드리지 못한 한없는 죄스러움과 미안함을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대한민국뿐이셨고 오직 대한민국 국민만 생각하신 박근혜 대통령님의 한결같은 국민사랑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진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지난 오 년간 한 주도 쉬지 않고 거짓 촛불 세력들과 맞서 싸웠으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종식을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자랑스럽고 위대한 우리의 부모 세대가 만든 훌륭한 대한민국을 거짓 촛불 세력과 친북 주사파 세력들에게 넘길 수는 없었습니다. 사랑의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 국민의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국민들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얼마나 깨끗하신지, 얼마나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셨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은 거짓 촛불 세력들의 선동과 조작, 그리고 가짜뉴스에 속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또다시 거짓 촛불의 망령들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불법 탄핵 배신 세력들과 좌파 공산 사회주의 세력들이 또다시 국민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하루빨리 건강을 온전히 회복하셔서 다시 국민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한없는 국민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환한 미소를 보여주십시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무너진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이 무효임을 확인하는 탄핵 무효운동과 명예회복 운동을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 가열차게 해나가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는 길이고 자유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살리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온갖 고난을 이겨내시고 잘 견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건강을 온전히 회복하시어 우리 국민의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이것이 우리 국민의 소원이며 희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및 우리공화당 오십만 당원 일동, 천만인 명예회복본부 대표 허평환 및 천만인 명예회복본부 회원 일동.